엔비디아가 높은 수준의 컨센서스를 또 한 번 뛰어넘는 호실적을 내며 어닝 서프라이즈에 시간외 주가가 오르고 있습니다. 버핏의 마지막 투자로 알려진 구글 알파벳은 장중 삼백 달러 선을 돌파하면서 신고가 랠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미국 쓰리마일 원전 재가동에 일조 달러를 대출한다라는 소식에 오클로 등 에스엠알 관련 기업들의 주가가 올랐습니다. 진하게 내린 뉴욕 한 잔, 뉴스프레소입니다.
에이아이 거품 논란 속 그 어느 때보다도 긴장감을 갖고 주시했던 엔비디아의 실적, 기대를 강하게 웃돈 또 한 번의 서프라이즈 속 애프터마켓 분위기가 뜨거운데요. 버블에 대한 시장의 우려를 크게 잠재울 것으로 보입니다. 정규 거래에서부터 실적 기대감은 살아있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영 점 삼팔 퍼센트 상승하며 오 거래일 만에 상승 전환, 나스닥 지수는 영 점 오구 퍼센트 반등했습니다. 이날도 삼 대 지수가 장중 한때 모두 하락권에서 움직이는 등 변동은 이어졌습니다. 특히 오후장 들어 에프오엠씨 의사록 공개 이후 십이월 금리 인하 기대감이 후퇴한 점은 부담이었죠. 의사록에 따르면 많은 위원들이 올해 남은 기간 금리를 동결시키는 것이 적절하다고 판단한 반면 몇몇 위원들만이 추가 인하를 주장했습니다. 즉 동결 주장이 더 우세했음이 확인된 거죠. 페드워치 툴에 반영된 이십오 비피 인하 가능성, 전날 오십 퍼센트에서 삼십삼 퍼센트대로 뚝 떨어졌습니다. 주요 경제지표 발표가 취소된 것도 투심을 악화시켰습니다. 미국 노동통계국이 사상 처음으로 시월 고용보고서 발표를 취소한 건데요. 긴 셧다운으로 자료를 수집하지 못해 보고서 작성이 불가능해졌다는 설명. 이로써 연준은 구월 고용지표를 마지막 공식 자료로 사용해 십이월 금리 결정을 내리게 됐습니다. 공식 통계 부재로 십이월 금리 인하 가능성은 더욱 낮아진 실정입니다. 그러다 보니 미국 달러 가치는 삼 주 만에 가장 큰 폭으로 상승합니다. 오전 여덟 시 현재 달러 인덱스는 영 점 오칠 퍼센트 상승하며 백 선을 지나가는데요. 금리 동결 기대감에 따른 안전자산 선호가 달러로 쏠리는 양상입니다. 금리 인하 후퇴 우려를 잠재우는 것은 엔비디아의 실적. 마감 후 발표된 실적은 시장의 높은 기대치를 또 한 번 뛰어넘었고 더 놀라운 것은 장밋빛 전망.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엔비디아가 높은 기대감과 높은 회의감을 동시에 충족해야 하는 어려운 구간에 있었지만 결과적으로 시장의 우려를 크게 잠재웠다고 분석합니다. 물론 이번 실적만으로 에이아이 버블 논란을 단칼에 종식시키긴 어렵겠죠. 하지만 최근의 비관적인 분위기를 환기시켜준 점은 분명 반길 만한 일입니다. 주가는 애프터마켓에서 오 퍼센트대 상승 중인데요. 장 마감 후에 미국 상무부가 유에이이와 사우디아라비아 등 중동으로의 에이아이 칩 판매를 승인했다는 월스트리트저널의 단독 보도까지 전해지는 등 겹호재가 나오며 에이엠디와 마이크론, 브로드컴 등 반도체주들이 이에서 삼 퍼센트대 함께 상승 중에 있습니다.
한편 엔비디아의 주가는 정규 거래에서도 이 점 구 퍼센트 급등했는데요. 백악관의 주요 관리들이 미국 의회에 중국 수출을 제한시키는 법률 조항을 삭제해 줄 것을 요청 중이란 소식도 상승의 재료였습니다. 브로드컴은 엔비디아 실적에 대한 기대 효과와 더불어 데이터 센터 안에 서버 및 스토리지 장비들을 연결해주는 두 가지 스위치 신제품들을 발표하며 사 퍼센트 뛰어올랐습니다. 컨스텔레이션 에너지는 쓰리마일 섬 원전을 이천이십칠 년부터 재가동, 마이크로소프트의 전력을 공급키로 예정된 가운데 이를 지원하기 위해 미국 정부로부터 십억 달러 규모의 대출을 조달받았습니다. 주가는 오 퍼센트대 급등한 가운데 비스트라도 삼 퍼센트대 상승, 센트러스 에너지와 오클로 등 일부 에스엠알 및 우라늄 종목들도 칠 퍼센트 안팎으로 올랐습니다. 전날 제미나이 쓰리를 새롭게 공개한 알파벳, 시장의 반응이 좋습니다. 루프 캐피탈은 이번 업데이트로 검색 및 에이아이 분야 내 성장이 확대될 거라며 투자 의견을 매수로 상향 조정, 디에이 데이비드슨은 현존하는 생성형 에이아이 모델 중 가장 우수하다고 호평했습니다. 미국과 사우디아라비아 간 만찬에 머스크 씨이오가 참석한 가운데 트럼프 대통령과의 관계 개선 기대감을 반영하며 테슬라가 영 점 칠 퍼센트 가까이 올랐습니다. 한편 머스크의 인공지능 스타트업인 엑스에이아이가 사우디아라비아에 건설 중인 대규모 데이터 센터의 첫 고객으로 낙점됐다는 소식도 들려왔습니다. 위고비의 대표적인 부작용으로 메스꺼움 및 구토 등이 꼽히죠. 반다 파마슈티컬스가 이러한 부작용을 예방해주는 약물을 개발 중인 가운데 전일 긍정적인 임상 결과를 발표하자 노보노디스크의 주가가 삼 퍼센트대 올랐습니다. 올해 들어서만 이백칠십 퍼센트 넘게 폭등한 엠피 머티리얼즈. 골드만삭스가 매수 커버리지를 개시했습니다. 서방 최대의 희토류 생산 기업이라는 독보적 위치에 주목하며 목표가를 칠십칠 달러로 제시했죠. 더불어 미 국방부 또 사우디 기업인 마덴과 손잡고 정제소 개발에 나선다는 소식까지 전해지며 주가는 팔 퍼센트 이상 올랐습니다. 비트코인은 현물 이티에프에서 십일월에만 삼십억 달러 가까운 자금이 유출됐다는 소식에 장중 팔만 구천 달러 선을 반납하기도 했는데요. 이에 따라 비트마인과 스트래티지, 서클 인터넷 등이 구 퍼센트 내외의 약세를 보였습니다.
주요 헤드라인도 살펴보시죠. 엔비디아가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모범생은 정면 돌파를 선택했죠. 엔비디아의 실적과 어닝 콜 주요 내용 차근차근 살펴보시죠. 엔비디아의 회계연도 이천이십육 년 삼 분기 기준 매출은 무려 오백칠십억 천만 달러. 이는 지난해 같은 기간과 비교해 육십이 퍼센트 늘어난 수치이자 시장의 컨센서스 오백오십억 달러 수준도 크게 뛰어넘은 숫자입니다. 심지어 최근 중국 수출길이 막히면서 관련 부분은 완전히 제외된 상황.
이 가운데 데이터 센터 매출이 오백십이억 달러로 육십육 퍼센트 늘며 사상 최고치, 전체 매출의 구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수준입니다. 게임 부문은 삼십 퍼센트 증가한 사십삼억 달러, 전문가용 시각화 부문, 자동차와 로봇공학 부문 매출도 각 칠억 육천만 달러, 오억 구천만 달러로 오십육 퍼센트, 삼십이 퍼센트 늘었고 시각화 부문도 사상 최고치의 분기 실적을 냈습니다. 데이터 센터 비중이 높지만 이 중에서도 네트워킹 부문의 실적을 함께 주목할 필요가 있는데요. 엔브이링크, 스펙트럼 등으로 대변되는 네트워킹 부문 실적은 팔십이억 달러로 와이오와이 기준 백육십이 퍼센트 늘었습니다. 엔브이링크는 지피유 여러 개를 하나의 거대한 슈퍼컴퓨터처럼 묶어주는 역할을 하는데 이 묶어주는 역할이 에이아이 속도와 비용 효율에 압도적인 기여를 하죠. 미래 기술로 평가받는 양자 컴퓨팅 역시 큐비트 연결이 핵심이기 때문에 엔비디아의 네트워킹 부문은 해당 기술까지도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이는 구글, 아마존 등이 자체적으로 개발하고 있는 맞춤형 칩으로 생태계가 위협받는 것을 저지한다는 데에서 엔비디아가 강조하는 풀 스택을 가능하게 하는데요. 각 하이퍼스케일러도 자체 네트워크를 개발 중이긴 한데 이러한 비용 효율을 잡는 것이 최근 문제가 되고 있는 수익화 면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기 때문에 엔비디아는 어닝콜에서 단순히 칩만 데이터 센터에 끼운다고 해결될 문제가 아니다라며 관련 논란을 일축시켰습니다. 중요한 것은 역시 가이던스. 사 분기 매출은 무려 육백오십억 달러로 책정했고요. 여기에도 역시 중국 데이터 센터 양 매출을 전혀 반영하지 않았습니다. 매출 총이익률도 이번처럼 칠십 퍼센트 중반대를 유지하겠다는 목표를 밝혔죠. 문제는 비용일 텐데 최근 디램은 이 주 동안 삼백 퍼센트 넘게 가격이 올랐습니다. 낸드 플래시도 마찬가지여서 앞으로 비용 관리를 어떻게 해나갈 것인지, 다음 실적에 영향은 얼마나 있을지를 질문하는 애널리스트들이 많았죠. 엔비디아는 원가가 상승하긴 하겠으나 업계 내 최고 수준으로 구성된 파트너들과 함께 협력 중이며 미리 재고 확보에 나선 영향으로 매출 총이익률을 칠십 퍼센트 중반으로 유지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사 분기 영업비용은 지에이에이피 기준 육십칠억 달러로 제시했습니다. 말 그대로 엔비디아의 칩이 완판되고 있는 상황을 확인했던 이번 실적 발표. 어닝콜에서 엔비디아가 정면으로 반박한 최근의 논란을 정리해봅니다. 먼저 에이아이 버블론. 젠슨 황 씨이오는 어닝콜에 나서 마이크를 잡자마자 전혀 다른 상황이 전개되고 있다. 현재 전 세계는 지피유 가속 컴퓨팅, 생성형 에이아이, 피지컬 에이아이로의 전환이라는 세 가지 대규모 플랫폼 전환을 경험하고 있다고 말했는데요.
숫자로 들여다보겠습니다. 이번 실적에서 과연 블랙웰 수요가 얼마나 빠르게 증가하고 있는가는 미래를 전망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 중 하나였죠. 블랙웰은 이번 엔비디아 매출의 삼분의 일을 차지할 만큼 높은 비중이 됐습니다. Ramp-up, 블랙웰 채택 확대가 굉장히 빠른 속도로 이루어지고 있다는 증거. 시장은 내년 hyperscaler 등의 CAPEX 투자 규모가 연초 사천억에서 이제는 육천억 달러까지 늘어나게 될 거라고 보는데 엔비디아는 이 가운데 절반가량이 엔비디아에 대한 수요일 거라고 전망했습니다. 또 지난 지티씨에서 강조했던 내용, 이천이십육 년까지 이미 오천억 달러 규모의 매출을 확보했다는 내용에 대해서도 현재까지 천오백억 달러 규모는 이미 출하가 됐고 남은 열네 개 분기 동안 삼천오백억 달러분은 현재 들어온 주문만으로 충분히 달성, 심지어는 앞으로 추가 주문을 받을 가능성도 열려있기 때문에 이 오천억 달러 외에도 추가적인 성장 기회가 분명히 있다고 발언했습니다. 사우디와의 데이터 센터와 칩 계약 소식이 오늘 추가로 들려오기도 했죠. 이 계약만으로도 엔비디아는 향후 삼 년 동안 사십에서 육십만 대 지피유를 추가로 공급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에이아이 가속기도 최대 십오만 개를 도입합니다. 다음으로는 감가상각 주기 논란에 대한 반박. 미래에 보다 초점이 맞춰진 어닝 콜이었지만 호퍼 시리즈에 대한 언급은 눈여겨볼 만합니다. 호퍼 플랫폼은 출시 이후 서른 번째 분기를 맞고 있는데 이번 분기 매출은 이십억 달러, 이 년에서 삼 년의 감가상각 주기를 제시한 마이클 버리에 대한 우회적인 반박이었는데 이는 쿠다 생태계에 대한 언급으로 더 또렷해집니다. 비용 지출 대비 총 소유 비용, 티씨오가 어떻게 나타나는가는 기업들이 수익을 추구하는 과정에서 매우 중요한데 쿠다의 호환성 덕분에 육 년 전에 출하된 에이백 지피유 역시 오늘날까지 최대 활용도로 사용되고 있다고 강조했죠. 실제로 육 년 전 출하된 칩이 현역에서 사용되고 있음을 확인시켜준 겁니다. 이러한 비용 효율은 세대가 거듭할수록 높아지는데 블랙웰은 에이치 이백 대비 와트당 성능은 열 배 높은 대신 토큰당 비용은 열 배 낮다며 엔비디아 생태계가 견고하다는 자신감을 드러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순환적 자금 구조에 대한 반박입니다. 엔비디아는 그 논란을 가장 크게 촉발시킨 오픈 에이아이에 대해 세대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기업이라는 극찬을 내놓았습니다. 엔비디아는 엄격한 현금 흐름 관리 원칙을 유지하면서도 엔비디아 생태계 확장이라는 큰 기조하에 지속적으로 투자를 이어갈 것임을 분명히 했고요. 하이퍼스케일러의 지출에만 집중하는 경향이 있는데 아직 대부분 국가들은 에이아이 구축 시작 단계에 불과하다며 하이퍼스케일러에만 집중하지 말라고 강조했습니다.
에이아이를 볼 때에도 오픈 에이아이만 보지 말고 그 파트너를 함께 봐야 한다고 말하며 시장에서 우려하는 것처럼 버블이 아닌 확장의 초기 단계라는 프레임을 다시 끌어오는 데 성공했습니다. 결국 엔비디아의 이번 실적과 어닝 콜은 이번 분기 역시 또 하나의 좋은 분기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에이아이 인프라 사이클에 또 하나의 확장기가 들어섰음을 증명한 셈이 된 듯한데요. 이는 엔비디아와 하이퍼스케일러의 시간외 시세뿐 아니라 아이렌, 사이퍼마이닝, 네비우스, 버티브, 코어위브 등 네오클라우드뿐 아니라 웨스턴 디지털, 마이크론 등 반도체 기업들의 주가까지 전방위적으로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엔비디아는 다만 어닝 콜에서 현재 파운드리, 메모리, 전력 등 모든 것이 에이아이 확산의 병목이라고 언급했는데요. 에이아이가 대전환기를 맞이한 지금 병목 해소의 솔루션을 갖고 있는 원전, 전력, 메모리 기업들의 주가가 다시 한번 달려나갈 수 있을까요? 우선 사우디부터 숨통이 트인 칩 수출 문제의 경우 백악관 내 주요 의원들이 중국 등 국가를 대상으로 에이아이 칩 수출을 막은 개인 에이아이 법안이 국방수권법에서 제외될 수 있도록 압력을 가하고 있다는 보도가 있었으니 사우디에 이어 긍정적 소식이 있을지 살펴보시고요. 로이터 통신은 전일 엔비디아가 스마트폰용 메모리 엘피디디알을 채택할 것이라는 카운터포인트 리서치의 보고서를 인용해 보도한 만큼 지난 화요일 전해드린 모건 스탠리 에릭 우드링의 델, 에이치피 등 오이엠사들에 대한 부정적 내러티브는 보다 강화될 걸로 보입니다. 중요한 것은 완성된 데이터 센터를 원활하게 가동시킬 수 있는 전력 공급 수단. 미 에너지부가 가동이 중단됐던 쓰리마일 원전 재가동을 위해 십억 달러 대출을 결정했는데요. 이 소식은 전일 컨스텔레이션 에너지에 제공한 대출로 기정사실화된 바 있습니다. 이 밖에도 오클로가 에스엠알 기술로 추진 중인 오로라 발전소에 지멘스 에너지의 전력 변환 시스템을 공급받기로 하는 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도 투심을 되살리고 있는데요. 중소형 가스터빈 라인업을 갖추고 있는 지멘스 에너지의 최근 주가 흐름이 보다 탄력을 받아갈 수 있겠습니다. 오클로도 이 소식에 육 퍼센트대 상승하며 마감, 센트러스 에너지 등 우라늄 관련주도 주가가 올랐고요. 지이 버노바, 컨스텔레이션 에너지, 비스트라 등 전력망 기업들도 앞서 언급한 네오클라우드 기업과 함께 시간외 주가에 탄력을 받고 있습니다. 더블유티아이 원유 선물이 이 퍼센트대 내린 오십구 점 사사 달러에 거래를 마쳤습니다. 달러당 원화 환율은 야간 시장에서 천사백육십팔 원대, 금 선물 가격은 영 점 사 퍼센트 상승한 사천팔십이 달러 선에 거래됐습니다. 뉴욕 한잔 뉴스프레소였습니다.